어느덧 세월은 덧없이 흘러 이 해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만 지나면 2017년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고 2018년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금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어 응어리 진 것, 맺혀 있는 것, 속상한 일들, 근심과 불안과 초조, 그리고 염려와 두려움 등을 이 모든 것을 다 풀어버리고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홀가분하고 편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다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제목인 다 풀어버립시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의 가슴 속에 맺혀 있는 것들을 남김없이 풀어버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 한번 인사할까요? 다 풀어버립시다. 오늘 성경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나는 요셉이고 또 하나는 요셉의 형제들이죠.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은 그 모습이 완전히 다릅니다. 요셉은 모든 것을 다 풀어버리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형들은 풀지 못했습니다. 늘 죄에 매여 있는 상태에서 불안하고 초조해하면서 편치 못한 삶을 산 것입니다. 형들은 요셉이 어렸을 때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사는 것을 보면서 동생을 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셉이 꿈 이야기를 하자 더욱더 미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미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것을 풀지 못한 것입니다. 하루는 아버지가 요셉을 불렀습니다. 요셉아, 형들이 지금 세겜 땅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형들이 잘 있는지 안부를 보고 오너라.
그때 요셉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 하고 순종하여 간 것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형들이 나를 미워하고 있으니 혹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하면 형들에게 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모든 것을 다 풀었습니다. 형들이 미워해도 요셉은 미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 아버지 말씀대로 형들이 잘 지내는지 소식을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하고는 음식을 준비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형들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아직도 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오니까 멀리서 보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저기 저 꿈쟁이가 온다. 저놈만 보면은 혈압이 오르고 밥맛이 떨어진단 말이야 하면서 이 기회에 저놈을 차라리 없애버리자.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짐승에게 찢겨서 죽었다고 거짓말을 하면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악한 모의를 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요셉을 죽으려고 빠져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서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린 것입니다. 이때 요셉의 나이가 성경에 보면 17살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고등학교 한 1학년 정도가 되는 나이죠. 그 후 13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홀로 버려두셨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복을 요셉에게 주신 것입니다. 요셉의 꿈대로 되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2018년 새해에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다 풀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맺힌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풀어버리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가 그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야곱과 가족들은 식량을 구해야만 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어쩔 수 없이 곡식을 사기 위해 애굽으로 갔습니다. 형들은 국무총리가 된 요셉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만약 요셉이 형들에게 복수하고자 했더라면 아주 좋은 기회였을 것입니다.
나를 애굽에 팔아버린 저 못된 형들, 감옥에 갇혀서 죽을 고생을 했는데 형들도 한번 인생의 쓴맛을 내가 보여주겠다. 그렇게 한다고 해도 요셉을 탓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미움에 사로잡혀서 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선으로 오히려 악을 이겼습니다. 요셉은 복수 대신에 형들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사람이 없었더라. 모든 대신들을 다 물리고 정을 억제하지 못해서 혼자 운 것입니다. 그리고는 형들이 나를 알면 얼마나 놀랄까, 얼마나 당황해할까. 그 모습을 보이기 싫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물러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궁중에도 다 들렸다고 했습니다. 본문 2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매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여 살지 않는 사람, 풀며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감정을 얼마든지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17살의 소년의 시절에 애굽에 팔려가서 지금은 30살의 장년이 된 것입니다. 13년 만에 형들을 보니 얼마나 가슴이 북받쳐 올라왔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큰 소리로 목 놓아 운 것입니다. 성경 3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지금까지는 통역자를 내세워서 말을 했습니다. 자기를 감추기, 총리가 된 자기를 감추기 위해서죠. 그러다가 이제는 자기 입으로 내가 요셉이라고 자기의 신분을 밝힌 것입니다. 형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는 아버지의 안부를 묻습니다. 본문 3절에 이어서 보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고 했습니다. 지금 형들이 어안이 벙벙하여 놀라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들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불안해했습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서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요셉은 형들에게 나는 당신들의 원수가 아니라 아우라고 했습니다. 요셉은 이미 다 풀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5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5절 같이 합독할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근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흉년 때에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애굽에 보낸 것이지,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형들이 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셉은 이미 모든 것을 다 풀었습니다. 이와 같은 요셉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요셉처럼 풀면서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요셉의 형들의 길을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직도 미움에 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죄에서 풀어지고 모든 매인 것에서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풀며 살아야 됩니다. 이 시간에 다 풀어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풀어야 됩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풀고 넘어가야 될 세 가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과거의 원한을 풀어야 합니다. 요셉에게 왜 과거의 원한이 없겠습니까?
그 어린 가슴에 종으로 팔려가면서 맺힌 것이 왜 없겠습니까? 왜 한이 없겠습니까? 17살에 종으로 팔려갈 때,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 왜 그의 가슴 속에 응어리 진 것이 없겠습니까? 형들이 상인에게 돈을 받고 동생을 팔아먹다니, 형들이 나를 팔지만 않았어도 내가 이렇게 생고생을 하지 않았을 것인데 하면서 왜 마음속에 맺힌 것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다 풀었습니다. 그런데 형들은 불쌍하게도 풀지 못하고 아버지를 속이고 과거에 매여서 산 것입니다. 창세기 50장에 보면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 덕분에 애굽의 기름진 고센 땅에 이주하게 해서 정착하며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들의 마음속에는 평안이 없었습니다. 마치 가시방석에 앉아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용서했다고는 하지만 요셉이 언젠가는 우리에게 복수할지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아버지 야곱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형들은 두려움에 사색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에는 보호막이 되어주셨는데 이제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틀림없이 우리들에게 복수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사람을 보내서 부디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형들이 직접 찾아가서 제발 용서해 달라고 싹싹 빌었습니다. 이때 요셉이 너무 기가 막혀서 성경에 보면 엉엉 울었다고 했습니다. 못난 형들, 불쌍한 형들, 내가 이미 다 용서했는데, 다 풀어주었는데 아직도 풀지 못하고 과거에 매어 있으니 요셉은 기가 막혀서 엉엉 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는데 나는 아직도 과거에 매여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찍히시고 상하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인해서 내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1절 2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멀리 옮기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붙잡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과거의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과거에 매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현재의 어두운 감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요셉의 형들을 보십시오. 요셉은 다 용서했는데 형들은 아직까지 감정을 풀지 못하고 거기에 매여서 살았습니다. 세상에 동생을 팔아먹는 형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요셉은 다 용서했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형들은 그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기에 매여서 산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미래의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참으로 불쌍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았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자 저놈이 우리의 장자권을 빼앗아 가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요셉이 꾸었던 꿈 때문에 두려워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이 자기들을 벌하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요셉이 이제는 복수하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이렇게 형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았습니다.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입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러한 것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요셉이 두려워했다면 어떻게 혼자서 형들을 만나러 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요셉이 두려워했더라면 어떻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과감히 물리칠 수 있었겠습니까? 요셉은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세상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질병에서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두려움에서 우리를 풀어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할렐루야, 눈먼 자를 보게 해주시고, 귀머거리가 듣게 해주시고, 벙어리 된 자에게 말하게 해주시고, 억눌린 자를 풀어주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모든 사망과 죄에서 풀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풀어주셨는데 왜 우리는 풀지 못하고 매여서 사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예배도 이 풀고 드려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과 23절과 24절에서 너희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형제와 화목하고 난 후에 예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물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먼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먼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푸는 것이 먼저인 것입니다. 화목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 풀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기 전에 다 풀어야 됩니다.
해마다 연말이 되면 전도사님, 나 그 구역에서 빼주시고 다른 구역 넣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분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새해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속에 혹이나 응어리 진 것, 속상한 것, 매어 있는 것들을 남김없이 다 풀고 새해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